자, 드디어 쿠키런 모험의 탑 세 번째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렇게 신규 쿠키 레몬 제스트맛 쿠키가 나왔어요. 레몬 제스트는 CBT 때 굉장한 사기 쿠키였는데 과연 정식 출시한 레몬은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레몬을 다 준비를 해놨고요. 레몬 제스트 지금 4성의 아티팩트 3단계까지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자, 업데이트 내용으로는 레몬 제스트 맛에 대해서 나왔고요. 그 다음 스토리 모드 일반 모드 8챕터가 오픈되었고요. 당연히 곰젤리 상품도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탑의 균열을 진행하다가 튕겼을 때 보상은 없어지고 티켓도 감소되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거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이드가 드디어 5단계가 추가되었고요. 자, 입장 전투력은 4만이고 추천 속성은 빛하고 어둠이고요. 현재 5단계의 레인보우 상자 드랍 확률도 2%가 높은 12%로 드랍 확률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코코방울의 축복 포인트가 5단계에서는 120포인트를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총 6000포인트를 획득을 하면 100% 확률로 슈퍼 에픽 등급 이상의 장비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좋다.
와, 진짜 드디어 축복 시스템 도입으로 인해서 무과금 났던 부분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전까지 사용했던 티켓 소모량에 대한 상자를 지급해 줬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현재 3개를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슈퍼 에픽이 확정되는 거죠?
확정이죠, 확정. 최소.
와.
자, 지금 저는 모아뒀던 것들을 일단 다 이제 오픈을 하고요. 요거는 이제 재물이지.
그치, 재물.
자, 요것도 재물인데 여기서 슈퍼 에픽이 나온다면!
안 나왔어?
안 나왔죠. 자, 근데 여기서 슈퍼 에픽이 나온다면! 와! 버블.
버블껌이다. 와, 유니크 떴어.
어휴, 이거 좋아해야 되나?
아, 어쨌든 떴으니까.
슈퍼 에픽 하나랑 <laughs> 버블껌이 떴네요. 자, 대망의 아!
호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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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밀 거 떴어!
자, 이렇게 레몬 제스트맛 쿠키를 제가 이제 세팅을 완료했고, 지금 현재 B2가 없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laughs> 오로라 두 권을 통해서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공격력은 1525에 치확이 83%.
우와, 진짜 높다.
지금 왜 이렇게 높아?
와.
와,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이제 차근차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레몬 제스트맛 쿠키의 아티팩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차지 공격 사용 후에 샤프슈터 효과를 획득한다고 적혀 있는데요. 이 샤프슈터는 차지 공격 후에 공격력이 53%가 증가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공격을 사용을 하면 1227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차지 공격을 사용한 후 일반 공격을 하게 되면 1879 데미지로 약 53%의 데미지가 상승하였습니다. 자, 차지를 쓰기 전에 궁 데미지는요, 17,000대가 나왔는데, 자, 차지를 짧게 쓰고 궁을 사용하게 되면요, 빵! 26,700! 궁 하나가 26,000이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아트팩트 샤프슈터를 꼭 활용을 해서 딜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7월 17일 따끈따끈한 쿠폰을 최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한번 그래도 레이드 한번 해봐야겠지?
그렇지, 그렇지.
자, 코코방울 축복 포인트를 6,000포인트를 획득해서 바로 주는 게 아니고 게임을 한 판 해야 주는 것 같은데?
와, 그래?
가보자. 구독! 자, 차지를 지금 계속 모으고 있고, 이 선인장한테 표식이 어떤 식으로 보여야 되는지가 안 보이거든요? 자, 이 친구가 선인장이 멈출 때 한번 궁을 써보면 표식이 어떤 표식이 되나요? 아, 이 가운데에 뭔가 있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차지 공격으로 통해서 폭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오, 야, 이게 폭딜이 진짜 장난 아니다. 어? 호무라. 자, 여기서 이제 또 스킬을 쓰면 반 게이지에서 거의 꽉 찼죠? 자, 여기서 또 차지 공격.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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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차지 공격이 진짜 폭딜 넣는 게 너무 좋은데? <laughs> 마법사 도망가는 거. <laughs> 나한테 오지 마.
아니, 왜, 근데 마법사 이속이 느린가?
마법사는 텔레포트 때문에 느립니다. 자, 지금 또 한번 써주고요. 여기서 궁을 쓰면 표식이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폭딜을 넣으면 5%의 추가 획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차지 공격 들어가 볼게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우, 도망가고. 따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좋아요.
와, 딜 미쳤다.
딜 미쳤습니다, 지금. 자, 이제 선인장 나왔어, 선인장. 여기서 선인장 기절을 시켜야죠. 무조건 시켜야 됩니다.
일로와.
다들 선인장 앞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죠. 자, 이제 지금 차지가 전 꽉 찼거든요. 그렇죠. 아, 오케이.
오케이, 뽑기.
자, 여기서 폭딜 차지 갑니다. 피 나는 거 보소. 피 나는 거 보소. 피 나는 거 보소. 자, 여기서 표식 한번 남겨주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스킬 써주고, 또 차지.
우와! 뽑기 미쳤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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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이거지.
와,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닥초, 근데 닥초 때문에 녹은 건지.
와.
자, 여기서 코코방 축복. 무조건 내가 받는 거지.
그치.
그렇죠. 내가 무조건 받았네요. 자, 여기서, 에픽?
어? 슈퍼 에픽 무슨.
설마. 우와!
아, 막대사탕 실화입니까?
뭐야?
<laughs> 막대사탕 실화입니까? 용감한 쿠키. <laughs> 자, 쿠키 무기를 획득했고요. 불굴의 쿠키가, 입힌 피해량은 오히려 닥초한테 밀렸네. 자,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과 레몬 제스트맛 쿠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현재 뭐 5성은 아니긴 하지만 지금 거의 데미지가 49,000 정도 되는데요. 아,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호밀보다 나은가?
폭딜은 좋은 것 같은데?
폭딜은 좋은 것 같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원거리 성능을 가진 이게 캐릭터들을 굉장히 선호하는 스타일이라서 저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표지까지 남겨서 차징 공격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이 레몬 제스트보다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닥초가 좀 위에 있지 않을까.
폭딜로.
폭딜로는, 한방딜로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닥초가 좋을 것 같고, 지금 락스타 파티와 카모마일 파티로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그쵸.
락스타 폭딜에 마법사가 표식 남겨주고 레몬 제스트가 궁표식에 차지 공격, 이 데미지를 한번 보고 싶습니다.
와, 진짜, 진짜 무섭겠다. 와.
그래서 지금 현재 어쨌든 이제 출시한 지 첫날이기 때문에 정확한 성능을 비교해드릴 수는 없고, 5성의 아티팩트 5, 5-5까지를 찍어봐야 굉장히 이제 효과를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저희 뽕브로스 채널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뽕뽕 뽕빵.
뻥뻥뻥.